사, 오, 유월을 떠나서 그 이후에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조금 더 물고 물고, 어, 하이라이트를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또 합니다.
어, 어. 사월과 오월, 여름이 바로 되기 직전인 유월에 좋은 운세를 받아갈 수 있는 대박띠 한 가지씩만 짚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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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박띠.
대박띠죠.
어, 사월, 오월, 이제 유월 이 세 달을 바라봤을 때 열두 개의 띠 중에서 윤도령이 생각하는 이제 세 개 정도의 띠를, 어, 추스려 보자면 첫 번째는 이제 소띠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용띠가 있을 것 같고 세 번째는 토끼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네네.
우선 이제 소띠와 용띠와 토끼띠 이 세 가지의 띠를 찝었는데요. 이 세 가지의 띠는 꼭 사월, 오월, 유월 뿐만 아니라 올 한 해 경자년을 들여다 봤을 때도 이제 좋은 띠고, 특히 사, 오, 유월 정도 하반기로 접해가기 이전에 이제 봄이 지나고 여름으로 접해지는 그 상달을 비춰보면 일단은 금전의 회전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것도 어, 영적으로 찝었을 때 금전의 회전이지, 이 콜로나인가 무엇인가 이게 아직 그때까지 끝나지 않으면 금전의 회전이고 뭐고 없어.
네. 어, 네. 음, 네. 네. 음, 음, 음.
<laughs> 이거는 자연재해이기 때문에 어, 조금 빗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맞아요.
하지만 금전적으로 조금 안중되고 자중될 수 있는 포인트가 먼저 있겠고요.
음, 네네.
소띠분들은 새로운 기회와 문서를 잡을 수 있는, 어, 운때가 사, 오, 유월 달 상간에 비추어지기 때문에 혹은 이동과 변동과 문서에 대한 이제 예정 혹은 문서의 탈바꿈이나 변수, 자리 옮김 등에 대해서 예, 이제 미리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사, 오, 유월 정도를 바라봤을 때 스타트를 끊어내시는 게, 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예, 예. 음, 어, 지금부터 준비를 좀 해야겠네요.
네, 그렇죠.
어, 네.
우리 토끼띠 분들은 아무래도 연령에 따라 틀리겠지만 전반적인 토끼띠 운세가 그리 나쁜 운세는 아니기 때문에 토끼띠의 사, 오, 유월을 비춰보면 첫 번째는 주의할 점은 건강이에요.
네. 음,
주의를 해야 될 점은 건강이라 내가 액땜처럼 지나갈 수 있는 게 먼저 포인트고요.
네.
두 번째는 내가 마음의 심신 안정을 찾, 찾을 수 있거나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내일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거.
음,
그렇기 때문에 취직을 앞두시는 분들 혹은 사회생활로 접어드신 분들 혹은 내가 계획하고 목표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계기와 동기부여를 통해서 한층 더 올라갈 수 있는 포인트를 직구하시는 분들께, 어, 아무래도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전반적으로 나이가 적든 크든 사고와 낙마 혹은 잠시 잠깐의 병원수나 몸수 일신의 쇠퇴 등등은 우리가 이번 연도에는 주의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며 하반기로 들어가기 이전에도 내가 조금은 주의해야 돼요.
음,
그 다음은 이제 용띠입니다.
아무래도 내가 올라가는 재산의 폭이나 금전의 폭이나 내 생활에 의한 변수가 굉장히 많을 걸로 기대가 되고, 또 올해 삼, 사, 오, 유월을 떠나서 그 이후에 하반기 그리고 내년까지 조금 더 물고 물고, 어, 하이라이트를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또 합니다.
음. 어, 어.
열두 개 띠 중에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배, 뭐 돼지, 뱀, 닭, 소, 쥐, 양 이런 원숭이 이런 띠들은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고 알고 있는 동물이잖아요.
네네네네. 네. 그쵸.
유일하게 용띠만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이 아니에요.
네네네네.
용띠만 상상의 동물이고 어, 전설적인 동물이거든요.
전설 속의 동물이죠.
이 말은 용띠는 열한 개의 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과 끼를 다 가지고 있는 게 용띠입니다.
어, 네.
그리고 항상 줄곧 하늘로 우뚝 솟아있는 게 용띠죠.
네.
용띠가 약하거나 뭐 재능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항상 솟아있기 때문에 땅에 있는 열한 개의 띠들의 항상 시샘과 질투를 받는 게 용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용띠는 항상 외로움을 많이 타요.
음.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항상, 어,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고, 어, 구설수와 시비수에 시달릴 수 있는 게 용띠예요.
네. <laughs>
하지만 사막에 내 던져놔도 일어서는 게 용띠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용띠가 결코 약해서가 아니야.
우와.
용띠는 베풀어야 되고 희생양이 돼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열한 개의 띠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갖고 있기에 항상, 어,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음. 어.
주의할 점은 올해는 이제 관재, 송사, 이제 시비송사라 그러죠.
음. 네. 네네.
관재나 법적인 일들, 경찰서에 연루가 되는 일들, 혹은 다른 사람들의 이제 시비 구설수 이런 것들은 올해 용띠분들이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요. 그런 것만 주시, 조심하고 주의한다면 올라가는 데는 전혀 지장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문제가 없네요. 와. 선생님 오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선생님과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감사합니다.